Yo, I have never seen anybody eat right, go to the gym every day, train really hard, not be in good shape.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운동도 그렇지만 공부도 마찬가지로 잘 먹고 그 다음에 열심히 공부하고 그 다음에 계속 연습하고 그렇게 됐을 때 이렇게 좋은 뭐 몸매를 갖는다든지 아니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라든지는 일맥상통한다고 보고요. 만약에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도 안 된다는 것은 you lying. 네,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연습을 해야죠. 그죠? 네, 반갑습니다. 릭김 강사가 또 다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part 원 토픽인데 이렇게 식상하게 part 원에만 지나지 않고 이제 두 번째 chapter 투에 맞춰서 part 원을 또 자연스럽게 part 쓰리에 연결시켜 드리도록 할 거예요. 저번 시간에 part 원과 투를 연결했잖아요. 그렇죠? 이제 차차 투에 대해서도 얘기할 거고 쓰리에 대해서도 얘기할 거기 때문에 천천히 이렇게 계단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은 사실 아이엘츠에서는 없잖아. 그지? 그래서 많이 봐줘야 될 필요가 있고 오늘 토픽은 맞아요. Doing sports and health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들 운동 좋아하세요? 물론 사람의 특성에 따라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워낙 이 직업병이죠. 이 backache하고 여기 neckache, 그래서 목하고 등이 너무 아파가지고 디스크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반드시 해줘야 되고 그래야지 예, 등도 좀 안전해지면서 강의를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부하면서 운동하는 거 잊지 말고, 자, 오늘 part 원부터 하는데 part 원, 어, 투가 아니라 쓰리로 연결할 거야. 알겠죠? part 원을 쓰리로. 그러면 먼저 doing sports하고 health 하나하나씩 맛만 보자고요. 알겠죠? 네, 천천히 따라오시면 돼요. Number three, doing sports. 사실 일사이칠에서도 있었는데 이번에 예, 오 번하고 육 번 문제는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하신 분들은 그거 꼭 체크하시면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비슷하게 물어봐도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다르게 대답해주고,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대답할 수 있게 좀 테마들을 다 바꿔 놓았어요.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될 건 이거예요. Did you do some sports when you were young? 어렸을 때 스포츠를 좀 했니? 라는 토픽인데 뭐 이 토픽하고 마찬가지로 이 토픽하고는 뭐 비슷하기도 해요. 왔다 갔다 써주셔도 뭐 상관은 없겠는데 같이 읽어볼 거예요. When I was young at school, there were, there used to be curriculums. 따라해보죠. Curriculum, 교육 과정들이 있었는데 physical education 클래스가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체육을 꽤 좋아했었고 I used to do a wide variety of group activities such as football, baseball, and tennis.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school에 반드시 exercise가 있어야 되냐 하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시제만 현재나 should 혹은 must 등등을 바꾸셔서 전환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토픽은 또 뭐가 있을지 한번 보자고. Health입니다. Health. 그래서 health 토픽 십 번 토픽이고요. Are there health classes in your school? 오케이, 걸렸다 요놈, 그지? 바로 똑같이 When I was young at school, there were curriculums related to P E class가 존재했죠. Physical education. 그래서 I used to do a wide variety of group activities such as baseball, soccer, and basketball, 뭐 et cetera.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데 뭐 머뭇머뭇 된다든지 자꾸 mumbling 한다든지 그러면 어떻다? Hesitating 때문에 점수 많이 못 받는다라는 거 반드시 외워 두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알겠죠? 벌써 두 개를 끝냈다. 그러면 이 두 토픽 말고 이번에 좀 더 올라가서 파트 쓰리에는 뭐가 있는지 나랑 같이 한번 살펴보자고. 알겠죠? Are you ready? 오늘 할 파트 쓰리예요, 여러분. 파트 투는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고 쓰리를 한번 해볼까? 어떤 식으로 선생님, 제가 학원도 안 다니고 지방에 있거나 해외에 거주해서 공부할 방법을 잘 모르겠어요. 한국인들 또 머리 엄청 좋잖아. 그치? 엄청 어떻게 해야죠? 머리를 써서 손쉽게 손쉽게 할수록 공부를 해야지. 일 번하고 이십일 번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Describe a sport you enjoy watching 이라는 토픽이에요. 그래서 당신이 즐겨보는, 그러니까 하는 건 안 돼. 즐겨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 야구로 했는데 야구가 뭐 중요한 거는 아니고 이십일 번 Describe the ideal house you'd like to have 라는 토픽이에요. 그래서 이 토픽도 외워두고 한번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도록 하자. 그러니까 일 번 토픽의 파트 쓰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파트 쓰리, 사 번 문제 정도 될 것 같아요. What can be done to get children into sports 라고 하네요. 와, 이번에는 파트 쓰리가 아, 너무 어려워 이게 아니라 어때요? 와, 이거 꽤 쉽다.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 하기 꽤 쉽고 어휘도 좀 생각이 난다. 맞아요? 음, 난 맞아. 자, firstly 이렇게 앞에 하나만 넣어주고 school들이 반드시 뭘 해줘야 되는데 provide A with B. Children에게 nutritious와 balanced meals를 줘야 된대. Because they are in the stage of development. 발달 단계에 있기 때문에 꼭 건강한 영양식을 준다든지. 왜냐면 dietary habit도 절대 빼놓을 수는 안 되잖아. 이렇게 해야 점수를 좀 더 받을 수 있고. 근데 나 진짜 할 말 하나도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건 못해도 되니까 여기부터라도 연습해. I think school should also expand their curriculums related to <laughs> P E class. 요즘에 사실 뭐예요? Children obesity. 소아비만 너무 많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줘야 된다? 이런 걸 확대해 줘야 된다고. 확대.
그죠? Idea of variety of sports lesson, football, 뭐 요가, 뭐 swimming, 아니면 요즘에 좀 럭셔리한 초등학교에서는 필라테스 이런 것도 배운다고 해요. Would satisfy levels of fitness and interest of all students. 이런 식으로 본인이 좋아하거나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스포츠들을 각색해서 조금씩 더 넣어보세요. 선생님, 전 너무 어려워요. 싹 연습해서 외워라. 알겠죠? 네, 이번에는 number twenty-one. 이것도 new topic에서 나온 part three예요. 그래서 what can be done to reduce the stress of city life? 와, 이 집이 나왔는데, 어, 집이 나왔는데 건강과 관련된 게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랑 천천히 하나씩 part three 공부해보자고. 이게 나올 줄 누가 알아? Who knows this is coming in your exam? 모른단 말이야. 항상 대비하고. 자, 무엇이 스트레스, city life의 스트레스를 좀 줄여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도시인들은 어떻게 해야 돼? 운동 많이 해줘야 돼. 그래서 increase the average well-being level of the public. Public의 well-being level을 높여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I think the government, government이 이제 나서야 돼. School이 아니라 government should install sports centers, expand the number of curriculum. 그래서 커리큘럼을 확대시켜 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고, 마찬가지로 공원에 가면 뭐 예를 들면 exercise machine이라든지 이런 거 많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막 하는 것들 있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막 이거 막 하잖아. So wide variety of sports lessons such as yoga, swimming, pilates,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뭐 골프가 되면 골프를 넣으셔도 좋아요. 어쨌거나 걸어 다니면서라도 할 수 있잖아. The satisfy levels of fitness, interest of women and men. 그래서 남녀노소 모든 에이지에 있는 것을 어떻게 만족시켜 줄 수 있을 거예요. 아, 물론 어떤 학생은 너무 뛰어난 학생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시간만, 그러니까 비교를 하지 말고 자기 자신과의 계속 싸움에서 이겨내시길 바랄게요. 오늘 Part three 이 운동에 맞춰서 저랑 같이 해보았는데요. 제가 계속 조금 참신하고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development, 개발하려고 해요. 그래서 많은 성원을 더 주셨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이 책 구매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해외 그리고 지방 거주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예, 양식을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 패션 아이엘츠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대일 레슨도 마찬가지로 문의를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해서 fast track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조금 더 유익하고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릭김 강사였습니다.